i5 M60이고요. i5 M60 같은 경우 이렇게 좀 그릴 모양도 좀 틀리고 조금 더 스포티하고요. 그리고 휠 디자인도 좀 공격적이고 M 스타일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또 600마력이기 때문에 그 전기차를 이제 M으로 탄다고, M5를 전기차로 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바울스 윌킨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steering wheel의 그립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. 그리고 boost mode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head-up display도 굉장히 또 시인성도 좋고 화면도 넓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interaction bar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그리고 센터 콘솔 high glossy라든가 크리스탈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M60 같은 경우 이렇게 steering wheel의 중간에 이렇게 red line으로 좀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건 이제 M60 모델 같은 경우는 1회 충전 주행거리가 361km인데 조금 짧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2열에는 이렇게 rear sunshade 들어가 있고 2열 열선 시트 송풍구, C타입 충전구 2개 송풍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원래 전기차 같은 경우는 좀 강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좀 리스로 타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어떤 전기차든 간에. 있는 거 좀 바로 드릴 테니까 좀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i5 M60이든 뭐 40이든 뭐 M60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1억 3,860 거의 뭐 1억 4천인 하지만은 뒤에 바울스 윌킨스 오디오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lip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 M60 같은 경우 이렇게 lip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. 디퓨저도 좀 공격적이고요.